얼음팩 냉풍기 가성비 휴대용 에어컨 비교 여름 필수템 추천 영상 5위입니다. 루벤느 미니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휴대하기 좋고 저소음의 7가지 LED 색상으로 감성까지 더했어요. 수면, 캠핑, 자취에 딱 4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함이 가득한 미니 냉풍기로 더위를 날려봐. 가습 기능과 무드등까지 더해진 똑똑한 아이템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선물할게요. 3위입니다. SOTCAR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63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 냉각을 경험하세요. 거실, 침실 어디든 이동이 편리하고 절전 기능까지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2위입니다. 델루체 미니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충전식이라 어디든 간편하게 더위를 잊는 상쾌함을 선물합니다. 1위입니다. 상쾌한 바람이 솔솔 당근토네이도 미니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. 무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쾌적하게 이동도 간편해서 어디든 시원함을 더할 수 있어요. 저렴한 가격으로.